안녕하십니까? 저는 인도네시아 대학교 한국학과 이 학년 리따라고 합니다. 제 고향은 질레곤입니다. 대학교에 다니기 때문에 지금은 탕그랑에서 친척하고 삽니다. 탕그랑에서 인도네시아 대학까지 매일 angkot과 버스로 통학합니다. 매우 힘들고 피곤하지만 고향에 계신 부모님과 동생을 생각하며 즐거운 마음으로 학교에 다닙니다. 저희 가족은 아버지, 어머니, 남동생, 그리고 저 네 식구입니다. 아버지께서는 회사원이시고 어머니께서는 주부이십니다. 부모님께서 어려서부터 저한테 좋은 것을 많이 가르쳐 주셨습니다. 아버지께서 제가 어렸을 때 욕심 많은 사람이 되지 말라고 가르쳐 주시면서 제가 원하는 것을 그냥 주시지 않고 제 능력에 맞는 일을 시키시고 그 일을 잘 하여야만 주셨습니다. 이렇게 아버지께서는 어려서부터 저에게 독립심과 책임감을 길러주셨습니다. 그리고 어머니께서는 거짓말하는 것을 싫어하셨습니다. 어떤 일이 있어도 진실하고 성실하게 살라고 하셨습니다. 부모님의 가르침과 생활 모습을 보고 자란 저는 책임감이 강하고 진실되고 성실합니다. 모두 우리 부모님 덕분입니다. 제 하나뿐인 남동생 때문에 제가 무슨 일을 할 때나 힘이 더 납니다. 우리 남동생이 몸이 아프기 때문에 다른 사람하고 좀 다르지만 저한테 특별한 동생입니다. 우리 남동생은 귀엽고 애교 많고 순수한 동생입니다. 우리 남동생을 보거나 생각만 하면 힘이 나고 제가 모든 일을 더 열심히 해야겠다고 생각합니다.
제 가족을 위해서 그리고 저를 위해서 제가 공부할 때나 어떤 일을 할 때 열심히 하는 편입니다. 초등학교 삼 학년 때부터 육 학년까지 항상 일, 이 등을 할 정도로 공부를 잘 하였고 중고등학교 때도 우수반에서 공부를 잘했습니다. 저는 노래를 잘합니다. 제가 노래하는 것을 좋아해서 고등학교 때 시립합창단에 들어가서 활동했습니다. 노래하는 것을 좋아할 뿐만 아니라 음악을 듣기도 좋아합니다. 또 드라마를 보기도 좋아합니다. 저희 이러한 취미생활 때문에 한국을 알게 됐습니다. 제가 초등학교 때 발리에서 생긴 일이라는 한국 드라마를 처음 봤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 풀하우스라는 드라마도 봤습니다. 한국 드라마가 재미있기 때문에 그때부터 한국 드라마를 계속해서 봤습니다. 그리고 고등학교 때 케이팝을 알게 됐습니다. 우연히 들어본 케이팝이 좋아서 열심히 듣고 배웠습니다. 한국 드라마를 자주 보고 한국 노래를 자주 듣다 보니 어느새 한국어를 듣고 이해할 수 있게 됐습니다. 고등학교를 졸업하고 대학교를 선택할 때 케이팝과 한국 드라마가 제가 한국어를 선택하는데 영향을 끼쳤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지금 우이대학교에서 한국학과를 전공하고 있습니다. 한국어를 배우니까 생각보다 더 어려운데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저는 부지런하고 책임감이 강하기 때문에 아무리 힘들어도 제가 선택한 일에 최선을 다하는 편입니다. 앞으로 한국어를 더욱 열심히 공부해서 외교관이 되어 인도네시아와 한국의 발전에 도움을 주고 싶고 시간이 나는 대로 케이팝도 열심히 배워서 인도네시아 사람들이 부르기 좋은 아이팝을 써볼 생각입니다. 감사합니다.